예, 창세기 구 장 말씀인데요. 특별히 내가 너와 네 사이에 언약을 세워 홍수로 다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 하시고 홍수로 심판하시고 어, 코로 호흡하는 모든 생물이 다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아와 아내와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과 그의 며느리들, 그리고 방주에 들어간 생물들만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방주에서 나오라 말씀하심에 방주에서 나와서 바로 앞에 팔 장 말씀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을 때 제일 첫 번째로 한 것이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번제의 제사를 드렸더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그의 삶의 우선순위가 분명한 거죠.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았던 노아는 이성으로 자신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믿을 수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라랏산 꼭대기에 방주를 만들었고, 그리고 결국 구원을 받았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는 제일 먼저 한 것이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되 번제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정결한 짐승 가운데 잡아서 여호와께 제물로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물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태워서 드리는 번제의 제사를 드리므로 노아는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여호와께 희생을 다짐하고 헌신을 다짐하는 제사를 드렸고, 이 희생과 헌신의 제사가 번제잖아요. 그래서 희생과 헌신의 삶의 한 단어로 말하면 충성인데, 노아는 여호와의 말씀에 대해서 믿고 순종할 뿐만 아니라 충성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노아에서 나와서 방주에서 나와서 노아가 번제의 제사를 드린 후에 여호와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시는데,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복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기억나십니까? 첫 번째 사람 아담을 만드셨을 때에 아담에게 복을 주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시더라. 그래서 여호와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하신 첫 번째 일이 복을 주신 일인데, 그 복이 뭐라고요? 생육, 번성, 충만. 그래서 번성의 복을 주셨어요.
이 번성이란 말은 더 강하고 더 커지고 더 넓어진다 라는 뜻이죠. 더 큰 복, 더 강한 복, 더 넓은 복을 어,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노아와 그의 아들들은 이제 아담에게 주셨던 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그 번성의 복의 약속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첫 인류의 조상이 되고 노아는 새 인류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와께서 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육식을 허락하셨어요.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어요. 이것을 채식과 같이 먹게 하리라. 본래 홍수 심판이 있기 전에는 채식을 했잖아요. 채식이 우리 몸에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홍수로 심판하시고 이게 나와보니까 먹을 것이 없잖아요. 그래서 육식을 허락하세요. 방주에 암수 어, 쌍을 이루어서 생물들을 드리는데 어떻게 드렸습니까? 부정한 짐승은 두 쌍을 드렸고 정결한 짐승은 일곱 쌍을 드렸잖아요. 그 이유를 아시겠죠? 자, 여호와께 제물로 잡아 드릴 짐승은 부정한 짐승은 드릴 수가 없고 정결한 짐승만 드릴 수 있잖아요. 또 이제 홍수 심판이 끝난 후에 방주에서 나왔을 때 먹을 양식이 없기 때문에 육식을 허락하시는데 부정한 짐승은 잡아먹을 수 없고 정결한 짐승을 잡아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결한 짐승은 일곱 쌍씩 들어가게 한 거죠. 그래서 정결한 짐승 가운데 암수 한 쌍을 취하여 태워 번제의 제사로 드리고, 또 육식을 허락하셨으니까 그 정결한 짐승을 잡아먹어서 그동안에 이제 그 채소가 날 수 있도록 한 거죠. 그리고 어, 과실수, 열매가, 나무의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하신 것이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어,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육식을 허락하셨는데 피채 먹지 말아라. 생명의 근원인 피채 먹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말씀하신 이후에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언약을 맺어요. 내가 나와 너희 사이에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홍수로 너희를 심판하여 멸하지 않을 것이라. 그리고 나서 그 언약의 증표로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두십니다. 그래서 무지개 언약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름이 일어나면 또 두려워할 것 아니. 아, 우리가 또 심판을 받나? 멸망당하지 않나? 근데 그 두려움을 없애주시는 거죠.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나타나면은 어, 비가 그치죠.
제가 대학 때 지리산 등반을 대학부에서 갔는데 가는 길에 비가 오기 시작하더니 지리산에 도착하니까 장대비가 쏟아져요. 너무 비가 많이 내려요. 그러니까 미리 산에 올라갔던 모든 사람들이 다 하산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내려와요. 비 때문에. 아, 그런데 우리는 그 지리산 등반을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그리고 그 안행버스를 타고 갈아타고 거기까지 갔잖아요. 그냥 돌아간다는 것이 너무 허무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려올 때 내려오더라도 좀 올라가다가 내려옵시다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 하산하는데 우리는 이제 산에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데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뜨는 거예요. 무지개가. 무지개가 뜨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비가 완전히 그쳐버렸어요. 그리고 너무나 깨끗하고 청명하고 그 아주 맑은 하늘이 펼쳐지고, 그날 밤에 야영을 하는데 우리만 그 지리산에 있는 거죠. 지리산 전세 낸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별이 쏟아지는데 정말 주님의 지으신 솜씨가 대단하구나. 그러면서 탐복하면서 거기서 촛불 헌신 예배를 드리고 또 합심해서 마음껏 부르짖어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두리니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 언약의 증거다. 내가 다시는 물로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때에는 물로 홍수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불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을 통해서 인종이 퍼지기 시작하죠. 세상 모든 인종이 세계 곳곳에 각처에 퍼지기 시작하는데 셈, 함, 야벳을 통해서 인종, 다시 말하면 백인, 흑인, 황인으로 나뉘게 되고, 그들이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온 지면에 퍼지라 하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히 퍼져나갈 때에 그들이 이제 퍼져나가면서 머물러서 거주했던 지역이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 등 그곳에 거하게 된 것입니다. 노아가 이제 농사를 시작해 가지고 포도나무를 심었어요. 그리고 그 포도주를 마셨더니 그래 술에 취하여 장막에서 너무 더우니까 벌거벗고 잠들어 버렸어요. 이 광야 팔레스타인 지역은 낮에는 너무 더운 곳이잖아요. 그리고 저녁에는 춥죠. 그러다 보니까 이 포도즙이 숙성이 돼버리면 아주 독한 포도주가 되는 거죠. 근데 음료, 물이 귀하기 때문에 물 대신 음료로 포도즙을 마시잖아요. 근데 이게 발효가 된 것을 목이 타니까, 농사를 짓다가 땀을 흘리고 목이 타니까 그걸 마셨는데, 거기에 취하고 너무 덥죠. 날씨도 덥죠. 또 취하니까 열이 나잖아요. 그래서 벌거벗은 채로 장막에 잠들어 버렸어요. 그런데 셈, 함, 야벳 이 세 아들 가운데 둘째 아들인 함이 이 사실을 알고 두 형제에 가서 고해요. 아버지가 술에 취해가지고 벌거벗은 채로 장막에 누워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두 아들, 누굽니까? 셈과 야벳은 옷을 어깨에 걸치고 뒷걸음질 쳐서 들어가요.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않습니다. 그 부끄러움을 보지 않고 뒷걸음질 쳐서 들어가서 그 옷을 하체를 가리우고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깨어난 후에 노아가 이 사실을 알게 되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고 함이 비웃었잖아요. 조롱했잖아요. 그리고 두 형제에게 고했잖아요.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았잖아요. 아브라함, 아버지의 부끄러움과 수치를 다 보았고 그것을 형제들에게 고했잖아요. 그러나 그에 반해서 셈과 야벳은 그 말을 듣고 함께 비웃거나 조롱하는 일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 아버지의 부끄러움과 수치를 보지 아니하고 가서 그의 아버지의 부끄러움과 수치를 덮어줬다는 거예요. 허물을 덮어줬다는 거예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요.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게 된 노아가 둘째 아들 함의 행위를 알고, 함의 아들이 가나안이거든요. 함의 아들이 가나안. 근데 가나안은, 함의 아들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선언해 버렸어요. 여러분, 내가 잘못해서 내가 죄를 받는데 종이 되는 그런 비참한 처지에 처하게 된 것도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인데, 내 죄 때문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 종이 되는 이건 정말 큰 형벌이잖아요. 너무너무 큰 형벌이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제 셈의 아들 가나안, 아니 함의 아들 가나안은 그 형제들이 종이 되기를 원하는데 셈의 에, 종이 될 것이고 가나안은, 그 다음에 야벳을 어, 여호와께서 창대케 하사 또 가나안의, 가나안이 그의 야벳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 말이 이루어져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나를 만드시고 부모님을 통해서 태어나게 하셨어요. 나를 만드신 분은 누굽니까? 여호와시죠. 그런데 나를 태어나게 하신 분은 부모님이세요. 부모님이 나를 만드신 분이 아니에요. 시험관 하기도 실패하잖아요. 내 뜻대로 안 되잖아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나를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을 통해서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여호와는 나를 만드신 분이고 부모님 나를 태어나게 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나를 그 부모를 통해서 양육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부모의 권위가 있는 거죠. 권위의 질서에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부모님에게 우리가 순종해야 돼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셨어요. 십계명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 다음에 내 부모에게 주 안에서 순종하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셈과 야벳처럼 행동해야 되는데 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주를 받는데 자신이 저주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가나안이 자신 때문에, 자신의 잘못 때문에 저주를 받아서 종이 되는 비참한 처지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 형제들의 종이 돼요. 그러니까 셈의 종이 되고 야벳의 종이 되죠. 셈은 백인의 조상이고 야벳은 황인의 조상이고 함은 흑인의 조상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일이 이루어져서 흑인들이 노예로서 비참하게 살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부모님을 통해서 자녀를 양육하게 하시고 그 자녀들을 부모님에게 맡겨주셨어요. 주인은 여호와신데 이 주인된 여호와께서 그 자녀들을 잘 돌보고 양육하라고, 말씀과 기도와 사랑으로 양육하라고 위임 맡겨주신 거예요. 청지기. 청지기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인의 것을 대신 맡아서 잘 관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어, 축복하거나 아버지가 기도하거나 아버지가 선포하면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 권위가 있는 거죠. 그래서 노아의 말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함의 아들 가나안은 노예로서 또 종으로서 비참한 삶을 살게 되는 이들이 바로 흑인, 아프리카 지역에 주로 거주해서 살았던 흑인들이죠. 이 여호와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노아가 이제 죽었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구장 말씀이 끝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생각하는 모든 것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물로 홍수로 심판하실 것을 작정하시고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이후에 방주를 만드는데 백이십 년 동안이 세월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백이십 년 동안 모든 만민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은혜로 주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회개치 않았고 방주를 다 만들었을 때 노아에게 노아야, 너와 내 가족들이 다 방주에 들어가라 말씀하시고 바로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칠 일 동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개치 않고 방주에 들어간 자들만, 방주에 들어간 생물만 구원을 받아 살게 되고, 이제 하늘의 창을 여셔서 궁창에 궁창, 하늘에 하늘에 있는 물이 물층이 흘러버리고 하늘에 있는 구름에서 사십 주야 밤낮을 가리지 아니하고 비가 내려버리고, 또 깊음 위에 샘들이 터져서 지하수가 다 올라와 버리고 바다와 육지의 경계를 어, 가로막고 있었는데 바다에 물이 넘쳐서 땅을 덮어버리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천하의 모든 산이 다 물에 잠겨버렸어요. 아라산, 아라랏산 꼭대기에 방주를 만들었는데 사람들은 미치광이라고 비웃었지만 이제 물이 가득 차버리니까 아라랏산 꼭대기에 있는 방주가 물에 둥둥 떴어요. 천하의 모든 산이 다 물로 덮어버렸어요. 그리고 덮은 상태에서 육 점 팔사 미터 높이로 물이 더 차버렸어요. 차올라 버렸어요. 그래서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 방주 안에 있는 생물들만 구원을 받았고, 천하만국에 있는 모든 코로 호흡하는 모든 사람과 생물은 다 멸망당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땅에 충만하라는 복을 주셨고, 이들이 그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되고, 그들의 죄 때문에 죄에 대한 심판으로 물로 홍수로 심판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는 그 죄인된 악한 자들을 사랑하셔서 스스로 언약을 맺으시잖아요. 말씀으로 약속하시잖아요. 그게 뭐예요? 무지개 언약. 내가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두어서 다시는 물로 홍수로 이렇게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온 천하 만국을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은혜의 언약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나는 죄인이고 온갖 죄를 범하고 죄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세상 것들에 빠져서 세상 쾌락에 빠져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만을 위해서 살아가면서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회개하기를 기다리신다 그 말이. 그렇지 아니하면 징계하세요. 매를 때리세요. 그러면 그리고 난 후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여 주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오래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또 우리에게 회개하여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세요. 자비와 긍휼이 많으신 분이세요. 우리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노아의 방주, 이게 지금 고고학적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잖아요. 그리고 온 세계가 물로 홍수로 심판받았다는 것이 각 지역에서 각 대륙별로 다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아메리카 그 인디안들 그 벽화에서도 그게 홍수에 대한 것들이 그림으로 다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홍수 심판은 전 세계에 대한 심판입니다.
지역적으로 홍수가 난 것이 아니에요. 전 세계에 대한 홍수, 심판으로 멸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전에 마지막 때에는 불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 불심판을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이 죽고 삼분의 이가 죽어, 죽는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삼분의 일이 죽을 수 있어? 여러분, 핵전쟁 일어나면 순식간에 죽어버려요. 독가스 뿌려버리면 순식간에 죽어버려요. 살상 무기들이 얼마나 지금 많이 발달했습니까? 그래서 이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을 수 있다는 거죠. 동시다발적으로. 첫째, 전쟁과 기근과 어, 그 다음에 어, 핍박, 그리고 염병이, 지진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곳곳에, 세계 곳곳에 전쟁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 지진이 일어나요. 기근, 먹을 것이 없어요. 그리고 염병, 전염병이 돌아버려요. 이 코로나 하나만 해도 이렇게 대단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근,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려 죽는 거예요. 아프리카에서는 육 초에 한 명씩 굶어 죽어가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는 먹을 것이 넘쳐나죠. 그런데요, 이제 우리도 기근 가운데 있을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삼 대 곡창지대가 곡물 생산을 못하는 거예요. 미국은 가뭄이 들어가지고 그 세계적인 곡창지대에 곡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곡물 전쟁이 일어나게 생겼다. 지금 이런 시, 시국에 왔지 않습니까? 뭐 유가가 올라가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고, 어, 물가가 올라가고 또 실업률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부채, 금리가 올라가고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생겨버리잖아요. 전쟁 하나만 일어나도, 두 나라 간의 전쟁만 일어나도. 그런데 곳곳에서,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세계 곳곳에 지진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기근, 굶어 죽어가요. 그리고 죽은 다음에 그 사람들 시체를 처리할 수 없으니까 전염병이 썩어가지고 전염병이 돌아버려서 세계 삼분의 일이 죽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이 죽고, 삼분의 이가 죽은 다음에 삼분의 일만 남았을 때에도 그곳에서 끝까지 주를 믿는 자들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끝까지 견디는 자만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주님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는 시기에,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여호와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여 이해하고 알고 믿음으로 행하여서 승리하는 교회가 되고 승리하는 우리, 승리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